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국전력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18일 오후 4시 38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1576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한국전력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조금 살짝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전력 정말 대마불사의 어떤 대명사죠. 다른 대기업들도 대마불사 대마불사 하는데 거의 공무원급으로 대마불사예요, 한국전력은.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 손 쳐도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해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역대급 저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국내 하나의 국가의 증시가 절반 이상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물론 지금 3,000원이니까 1,400원이니까 절반 이상으로 떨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은 아주 저점이고 아주 매력적인 투자처로 이제 보일 수가 있는데, 그리고 그게 이제 지금 이 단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상향을 해나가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는데, 원래는 이제 전기세가 누진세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연료비 연동제에 의해서 이제 강세가 됐어요. 연료비 연동제가 뭐냐면 굉장히 좀 단순합니다. 전기는 국산인데, 그쵸? 예? 전기는 국산인데 원료는 국산이에요? 원료는 수입이잖아요. 그쵸? 이런 것 때문에 좀 변동분을 전기요금에 주기적으로 이제 반영을 하는 제도가 필요하다. 아니 뭐 저기 천연가스 뭐 원유값 올랐는데 요렇게밖에 못, 여기 맨 처음에 여기라고 하면은 왜 여기냐, 처음부터 여기로 가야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왜냐면 좀 한국전력이 계속 적자가 심하니까. 근데 뭐 한국전력이 적자 난다고 해서 뭐 망합니까? 뭐 얘네들은 상장 폐지 될 일도 없어요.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원유, 천연가스, 유연탄 같은 가격들의 변동을 이제 반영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건데, 요게 이제 굉장히 한국전력의 그 상승 모멘텀을 강화시켰죠. 와, 그러면 이제 왜냐면 연료비 연동제 되면은 한국전력이 무조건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진 남길 수 있다는 소리 아닙니까? 장사의 기본은 마진이잖아요. 마진. 이미 인프라 시설 다 있다. 뭐 원료만 가져와가지고 갖다 들이부으면은 그거 전기 생산되고, 그거 팔면은 그 마진 남겨서 팔면은 이윤이잖아요. 그거를 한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 장사를. 뭐 경쟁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그리고 연료비 연동제 지금 동결됐거든요. 연기요금 동결한다. 이거는 100% 대선 때문입니다. 지금 눈치 보여가지고 괜히 연료비 연동제 지금 별로 한 적도 별로 없는데 했다가 전기세 폭탄 맞으면 사람들 민심 흉흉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대선이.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고 있다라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좀 떨어졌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이게 동결은 한시적이에요. 이게 만약에 오피셜이 되려면 연료비 연동제를 하지 말고 전기요금 동결제로 갔어요. 근데 그걸 안 하겠다는 거는 뭔 말이냐면 정말 이제 수틀려서 얘가 뭐 한국전력이 관리 종목 지정될 수도 있잖아요. 4년에. <laughs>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그냥 그 관리 종목 지정하는 거 피하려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흑자 내줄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아니면은 계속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진짜 제대로 맘 잡고 난 수익 이윤 창출 한번 해보겠다, 세수 극대화 하겠다, 이것도 사실 한국전력이 돈 먹으면은 그 돈 다 저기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쵸? 물론 이제 얘네들 한국전력의 인프라 투자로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지만, 여기 보시면은 유보율이 계속 이제 높아지고 있고 이제 그렇긴 해요. 그렇지만 서도 이거 얼마야? 1000, 5, 10조, 100조. 현금성 자산이 200조? 200조가 있네요. 200조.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나아가면은 돈을 버는 건 이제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제, 그리고 배당도 5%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배당 투자를 하셔도 돼요. 한국전력 갖고. 한국전력이 망하겠습니까? 그리고 배당 굉장히 꾸준히 하는 기업 중에 하나고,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요. 그리고 뭐 안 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요게 오늘 이제 지지선이 싹 그렸을 때 지지 반등이 됐잖아요. 요걸 다시 이제 지지선 위로 올라와 줘야 돼요. 지지선 위로 올라와 주면은, 아, 얘가 진짜로 요 지지선 받고 우상향 계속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어떤 이제 메시지를 이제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국전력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얘는 경기도 안 타요. 사람들이 코로나 터졌다고 하면은 그 증시 투심 이탈 때문에 빠지는 거지, 뭐 전기 안 씁니까? 혼자 있다고, 집에 혼자 있다고 해서 전기 안 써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대선 끝나면은 연료비 연동제로 갈 거예요, 제 생각은. 아니면은 못 돼도 4년에 한 번씩 관리 종목 지정되면 안 되니까 흑자 한번 만들려고 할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안정적인 투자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상단에 배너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회사 차원에서 매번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18일이니까 18일 기준, 아니 17일이니까 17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런 이제 공지사항 같은 것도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쭉 이제 내려봤을 때 장 5분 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공항, 태웅로직스, 제이씨케미칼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예, 이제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2개에서 3개 정도의 종목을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이씨케미칼 나오자마자 한 6분 지나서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좀 이제 시범 삼아서 리딩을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좀 잡기 어려운 그런 이제 종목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이제 잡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이제 낼 수 있는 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를 하는 전문가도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이제 보고 싶으시면 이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 검색기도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제 그런 이제 어플인데요. 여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됩니다. 보시면 이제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뭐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이런 거 이제 다운로드 이제 누르시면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